샬롬, 주님의 이름으로 문안 인사드립니다. 오늘 함께 살펴볼 본문은 베드로전서 2장 11절부터 17절입니다. 혹시 휴가 중에 여행을 해보신 경험이 있으신가요? 다른 지역에 머물 때마다 우리는 종종 펜션이나 다른 숙박시설을 이용하게 되죠. 예쁘고 편안하고 바다가 보이는 집들을 고르는 등 신경을 매우 많이 쓰지만 그렇다고 해서 그 집에 가구를 새로 들여놓거나 투자를 하지는 않습니다. 그 이유는 굉장히 간단한데요. 영원히 살 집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본문에서는 그리스도인을 일컬어서 거류민이다 라고 지칭하고 있는데 하나님 나라에 속한 자이지만 이 땅에 임시로 거주하고 있는 삶을 의미하기 때문에 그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리스도인은 이 땅에 사는 동안 세상의 것에 많은 영향을 받을 수밖에 없지만 그렇다고 해서 하나님 나라 백성으로서 해야 할 일과 역할이 달라지지는 않습니다. 우리가 해야 되는 일은 하나님께 속한 자답게 선을 행하는 것입니다. 선은 소극적인 선과 적극적인 선으로 구분이 되는데요. 거짓말을 멈추는 것, 음란과 더러움을 멀리하는 것, 죄를 짓지 않는 것은 소극적인 선에 해당되고 적극적인 선은 하나님을 사랑함으로 말미암아 선을 행하고 나를 넘어서 남을 돕는 것까지 의미합니다. 하나님의 성품인 거룩은 절대적이고 적극적인 선이기에 세상의 모든 악도 이기게 합니다. 오늘 하루의 삶 가운데 악의 모양에서 선의 모양으로, 소극적인 선에서 적극적인 선의 삶까지 나아가시는 청천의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소망합니다.